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멘토 디자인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판교 원마을 11단지 아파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공간은 43평 아파트고요. 가족 구성원은 4인 가족 구성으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이 공간은 이제 순백의 이런 베이스 공간에 다양한 스타일링 가구들을 잘 매치해서 굉장히 재밌는 공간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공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는 이제 신발장, 그 다음에 이렇게 큰 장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집의 특징이 약간 이런 꺾여지는 벽들을 곡면으로 좀 뽑은 공간들이 있습니다. 모자이크 타일을 마감해서 좀 꺾여지는 공간들을 이제 곡면으로 마감을 해봤습니다. 이쪽으로 스타일러를 배치해놨고요. 현관 쪽으로 이렇게 팬트리가 현관 쪽에 있어서 이렇게 잡동사니나 이런 것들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고요. 집이 전체적으로 그 톤이나 이런 것들이 심플하기 때문에 거울이나 이런 것들은 좀 색감이 포인트가 되는 거울들 select이 되어 있습니다. 몬타나에서 나오는 거울인데 이런 거울들 프레임을 각각 색깔을 선택해서 커스텀해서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벤치에 사용한 이런 빅슬랩 세라믹은 주방 상판이랑 그 다음에 거실에 있는 TV 하부장 선반에도 적용한 동일한 타일입니다. 또 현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원목으로 제작된 중문입니다. 양개형 중문이고 자세히 보면 굉장히 디테일이 좋은 원목 중문이고요. 이런 원목 중문이 집에 들어가기 전에 좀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구성해 봤습니다. 거실 욕실은 손님들이 오기도 하고 두 딸아이가 많이 쓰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모던한 요소에 약간 위트 있는 요소들을 조금씩 섞어봤거든요. 포인트로는 상부에 핑크빛이 도는 모자이크 타일이랑 화이트 타일을 좀 섞어서 띠를 좀 둘러봐줬고요. 하부에 있는 조적 파티션 같은 경우에 이쪽 라운드를 모자이크 타일로 해서 둥글게 한번 둘려준 게 특징입니다. 이 안쪽으로는 이제 샤워 부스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하부 쪽은 때가 많이 타는 공간이니까 하부는 이런 타일로 된 파티션을 만들어 놨고, 상부 쪽만 이제 유리를 시공하고 유리 도어를 만들어 놨습니다. 장 디자인도 이렇게 이런 디자인은 보신 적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도어 형태가 슬라이딩 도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으로 이제 수건이나 이런 것들을 비치할 수 있는 그런 욕실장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좀 독특한 벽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딱 언뜻 보면 계란 후라이 같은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이 조명은 유리공예 작가가 이제 디자인한 조명입니다.
베이스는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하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포인트 되는 마감재들은 소수로만 조금 사용을 했고요. 나머지는 이런 스타일링 가구들로 좀 채워져 있는 공간들입니다. TV를 보시지 않고요. 이제 스크린, 고급 좀 스크린을 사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거는 블룸즈베리라는 업체에서 나오는 스크린인데, 실제로 영화관에 스크린이나 이런 것들 납품하는데 최근에 이제 가정용 스크린도 출시했다고 합니다. 쇼룸 가서 보시고 마음에 드셔서 설치가 되어 있는 스크린이고요. TV장 대신에 이런 석재로 만들어져 있는 이런 단상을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빔 프로젝트도 올라가고 스피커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턴테이블도 올라가는 공간 만들어 드렸고요. 이런 디테일한 전선 마감들 할 수 있는 이런 캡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다 별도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선을 가려주게 되다 보니까 공간이 더 미니멀하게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 사이드 가운데까지도 이런 매립형 콘센트 작업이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또 르코르비제의 그 AC4 chair들이 되어 있는데 AC4 chair에 앉아서 또 편하게 영화 시청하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공간입니다. 지금 이쪽에 있는 테이블도 굉장히 유명한 테이블이죠. 테이블과 카렌센 체어 이제 배치되어 있고요. 주방에 저희는 아일랜드를 뽑고 식탁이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식탁을 이쪽으로 배치하고 이쪽에서 식사를 하시는 공간이 되고요. 이 공간에서는 이제 책도 읽으시고 이제 손님들 오셨을 때 다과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커튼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런 속에 있는 원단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결감이 좀 잘 살아있는 커튼이 또 세팅이 되어 있어서 포인트가 된 거실 공간입니다. 가구 배치는 또 자유롭게 할 수 있으니까 이 공간이 또 가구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연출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좀 독특한 특징은 IoT 스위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누르는 방식도 조금 달라요. 그래서 마우스 클릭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실제로 여기 작은 LED도 있어서 스위치가 ON이 됐다, off가 됐다 이런 것도 직관적으로 알 수 있고요. 내가 원하는 시나리오로 스위치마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대면형 주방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가 있고 뒤쪽에 상하부장이 있고 뒤쪽으로는 보조주방 개념이 되어 있어서 잡동사니나 좀 지저분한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그 다이닝 테이블을 두지 못해서 앞쪽으로 이제 아이들이나 이제 간단하게 좀 식사할 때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바가 원목으로 이제 매치를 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또 우드 소재로 만들어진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플랩 형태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속이 다 보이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 정리하기가, 그러신 분들은 좀 이런 식으로 간살 처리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 이런 불투명한 유리를 이용해서 상부장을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번 현장도 이렇게 적용을 해봤습니다. 수납 구성이 굉장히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런 수저 분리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런 하부 같은 곳에도 여닫이장을 열면 튼튼한 그릇장을 수납할 수 있는 서랍장이 되어 있고요. 스타일링 되는 가구들이 좀 중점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베이스 되는 공간들은 최대한 어떤 포인트를 좀 배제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색깔도 화이트 톤에 결도 굉장히 은은하게 되어 있는 단아한 그런 세라믹을 적용했고요. 거실에 있는 세라믹 상판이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냉장고랑 홈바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좋아하시는 술도 이렇게 전시를 해놓고 계십니다. 실제로 우드 선반 적용해서 굉장히 퀄리티가 있는 이런 선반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간접 조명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껐다 켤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이제 무드 적용이 되고요. 냉장고는 이제 실버로 이 집에 되게 잘 어울리죠. 이 집이 차가운 약간 그런 이미지들이 좀 있는데 그런 느낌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문을 열게 되면요, 이쪽으로 오븐도 배치가 되어 있고 수납하기 부족한 그런 수납들은 이쪽으로 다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런 작은 싱크대, 그 다음에 이런 작은 인덕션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쪽에서도 냄새나는 요리나 이런 것들을 하실 수 있고, 지금 이런 서랍들은 또 스낵류 같은 걸 좀 보관하고 계십니다. 분리수거할 공간은 이쪽으로 만들어 드렸는데 이쪽도 이렇게 짜임새 있게 키 큰 장을 좀 만들어 봤어요. 출입구가 되어 있는 분리수거함이 있고요. 그런 식탁보나 아니면 접시, 쟁반류들 수납하기에 편한 이렇게 폭이 좁은, 위아래로 좁은 이런 선반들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그 다음에 서재까지 한 번에 이어지도록 저희가 동선을 계획을 했는데요. 지금 이런 head wall 디자인을 이런 금속 프레임이랑 그 다음에 벨마스에서 나오는 패브릭 벽지를 사용했습니다. 이 패브릭 벽지를 쓰면 장점이 뭐냐, 이런 곡선의 어떤 디자인이나 이런 상부에서 이어지는 이런 마감 부분들을 패브릭 벽지는 좀 시공 방법이 달라서 이런 것들 좀 퀄리티 있게 시공할 수 있고요. 표면이 패브릭이기 때문에 이런 촉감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선반 디자인도 굉장히 독특한데요. 떠있는 듯한 그런 원목 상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라운드 값에 조금씩 이제 튀어나오게 이런 스탠드 조명도 올려놓으시고 책도 올려놓고 핸드폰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왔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좀 협소해서 옷 수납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드레스룸 공간에 가벽 대신에 이런 가구 수납장으로 되어 있는 구성을 해드렸고요. 도어가 있는 형태로 막아버리면 답답할 것 같아서 이쪽은 유리 도어로 만들어 드리고, 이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요 침대가 있는 공간에서도 쓸 수 있지만 반대편에도 동일한 도어가 달려 있습니다. 이쪽에서 외출복 같은 것들 또 꺼내서 입고 샤워하고 나와서 꺼내 입고 이제 거울을 볼 수 있는, 유리는 이제 모루유리보다 조금 더 간격이 촘촘한 플루트 유리로 되어 있어서요. 조금 더 섬세하고 이 집 무드에 맞는 그런 단아한 느낌이 좀 더 드는 유리를 사용했습니다. 침실 옆쪽으로 이런 단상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단상을 만들긴 만들되 저희가 수납을 좀 최대화할 수 있는 그런 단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부에는 서랍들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런 여닫이가 있어서 이불이나 이런 것들 안 입는 옷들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보충을 좀 계획했습니다. 이쪽은 실외기가 있는 공간인데요. 방화도로 되어 있어서 좀 깔끔하게 가리기 위해서 이런 문을 만들어 놨고요. 반대편에도 특이하게 이쪽으로 우수관이랑 통신 단자함, 그 다음에 분전함이 이쪽으로 위치하고 있어서 지저분한 것들을 가릴 수 있도록 이렇게 가우도로 막아드렸습니다. 안방, 그 다음에 드레스룸, 그 다음에 서재 공간이 한 공간이기도 하면서 좀 분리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슬라이딩 도어 하나로 서재 문이 되기도 하고 안방이랑 공간 분리가 되는 도어가 되기도 합니다. 이 도어를 열게 되면 거실에서 방해받지 않고 자는 사람이 없을 때는 저쪽 문을 닫고 이제 사용하시게 되고요. 또 이제 취침하실 때는 이쪽 공간을 이제 닫아서 키보드 소리나 이런 것들이 안 들리도록 문을 닫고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까 거실 욕실을 보여드린 것처럼 동일한 그런 상부장 디자인, 그 다음에 현관에서 봤던 이런 라운드 곡면 처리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조적 세면대, 그 다음에 가장 큰 특징이 조적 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적 욕조가 굉장히 크게 만들어 놨어요. 단 높이를 조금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쪽 계단이 하나 필요해서 이 계단 단을 하나 만들어 드렸고, 타일도 이제 조적 욕조는 때가 많이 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큰 타일 위주로 시공을 해서 줄눈 간격을 좀 최소화했고요. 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벤치도 있고, 욕조 구조의 수전 위치나 이런 것들도 조금 독특하게 저희가 세팅을 해놔서 굉장히 재밌는 욕실이 나온 것 같고요. 또 이런 곡면, 그 다음에 저 상부 쪽에는 또 이런 유리 블럭을 이용해서 끝까지 올리지 않고 약간의 개방감을 좀 더 살릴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여기 있는 욕실 상부장 같은 경우에도 슬라이딩 형태의 도어를 적용했고요. 안쪽으로는 벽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수납 필요하면 이렇게 열어서 필요한 수납 꺼내시고 다시 슬라이딩을 이렇게 가릴 수 있도록 수납장을 제작해 봤습니다. 패턴을 형성할 수 있는 특이한 마루가 시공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뒤쪽으로 뭐 피규어나 또 이런 책, 좋아하시는 CD류 이런 것들 수납할 수 있는 유리 장식장이 되어 있고, 뒤쪽으로 또 유리 선반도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벽지는 저희가 신한 벽지를 사용했고요. 또 신한 벽지에 포인트 벽지가 또 잘 나옵니다. 그래서 뒤쪽에 결감이 좀 느껴지도록 포인트를 주어봤습니다. 뭐 유리 선반 이런 것들은 뭐 비슷하지만 이런 서랍장이 있습니다. 서랍장도 이 중간에는 이런 패브릭 소재가 좀 적용이 될 수 있도록 해서 조금 더 이런 디테일감에 신경을 쓴 그런 수납장입니다. 지금 이쪽 공간 한번 나가볼 건데, 이쪽은 이제 세탁실입니다. 주방에 이제 세탁실 공간을 없애고 이쪽으로 세탁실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유리 슬라이딩 도어로 열면 되고 커튼으로 살짝 가릴 수 있는 요소를 만들어 놨고요. 세탁실 같은 공간을 좀 한번 중화시켜 주기 위해서 이런 패브릭 요소들도 넣어봤고요. 바닥 마감재를 타일로 좀 시공해서 바닥 타일재 마감도 이렇게 구분이 되도록, 공간 구분이 되도록 했습니다. 이제 하부에 이런 서랍장들도 있고, 상부에는 이렇게 빨래 바구니를 얹어 놓을 수 있는 선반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빨래 바구니를 놓고 이쪽에서 세탁물을 꺼낸다거나 집어넣거나 할 때 조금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에는 세제나 아니면 뭔가 필요한 것들을 좀 수납할 수 있는 오픈 선반도 되어 있고요. 이거는 빨래를 걸 수도 있기도 하지만요, 바지나 이런 것들 아니면 니트류 같은 것들, 건조기에 못 넣는 것들은 이쪽 건조대를 이용해서 건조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쪽은 따님 방입니다. 따님 방은 이제 기성 가구들로 좀 세팅이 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두 개의 방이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색감이나 톤만 좀 다르게 했고요. 화장대랑 거울, 그다음에 후크가 굉장히 예쁘고 뒤에 있는 포인트 벽지도 은은하게 너무 유치하지 않도록 그런 벽지를 좀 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체 베이스 벽지는 신한 벽지를 사용했고요. 이런 포인트 벽지 색깔도 이제 신한 벽지에서 나오는 포인트 벽지를 사용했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영상이 자주 올라가진 않지만 또 이렇게 가끔씩 올라가는 영상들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또 이번에 좀 긴 휴가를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많이 달렸는데 또 이렇게 휴식 기간을 갖고 또 재충전해서 하반기에 또 열심히 유튜브 촬영도 하고 좋은 현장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baby, take a leap of faith. We got a love that's worth the wait.